신제품 세미나에 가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우리 에스엔알이 최고 높다, 우리 회사 제품이 짱, 우리 기술이 이만큼 좋아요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신도림 포낙보청기 히어링허브 최홍식 원장입니다. 네, 인피니오 제품에 대해 같이 스터디를 하는 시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인피니오 제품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같이 토론도 해보고 공부도 해보는 그런 스터디 자리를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전국에 있는 히어링허브 원장님들께서 서울에 있는 성수동 본사로 다 모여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곧 출발할 예정인데요. 이전에 상해 스타키 본사 공장 제가 촬영했던 것처럼 내부 투어도 한번 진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키랑 포낙이랑 어떤 제조 시설이 다르고 어떤 부분이 차이가 좀 있는지 영상으로 잘 담아오도록 할 테니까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어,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이에요?
여기는 이제 저희 청각 검사실 저희가 따로 마련해 놓은 거고.
네. 검사실이요? 네. 본사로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일종의 테스트를 하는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네.
출입권 지금 드리면은 아, 네. 저희 이십 명 몇 명이지?
열여섯 명. <clears throat> 네, 방금, 네, 방금 이제 포낙보청기 제조사, 어셈블리, 큐씨, 물류까지 다 투어가 마무리됐고요. 아쉬운 거는 내부 보안상 안쪽에 촬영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유일하게 여기서 공개가 가능한 부분이 탕비실이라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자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우, 뭔가 호텔 라운지 같은 느낌인데요. 와, 네. 그리고 아까 팀장님께서 자랑하셨던 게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마의자가 있다고 하셨는데, 오, 뭐야. 와우.
안마의자는 한 대 있고요.
한 대요?
이 두 곳에는 이제 리클라이너 누울 수 있는
네. 아, 리클라이너. 지금 누가 쓰고 계신 거 같나? 어, 여기 또 휴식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와우, 멋있네요. 역시 회사 생활하려면 이런 복지 필요하죠? 음.
아.
대표님께서 나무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뭐예요?
뭐 재무, 뭐 금융 상담까지 분기마다 한 번씩 직원들 복지를 위해서
아, 아, 막 부동산 관련된 상담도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오, 저도 할 수 있어요? <laughs> 대출.
대출 상담은 <laughs> 은행가 은행에 가야 될 것 같고.
에스엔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요즘 뭐 각 제조사의 신제품 세미나에 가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우리 에스엔알이 최고 높다, 우리 회사 제품이 짱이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즘은 요즘 보청기 기술이 새롭게 나오면 우리 기술이 이만큼 좋아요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실 에스엔알이 몇 디비 개선됐어요 라는 것을 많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허.
네, 신기술이 나왔을 때 이 기술이 얼마나 개선이 됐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핵심 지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저희가 일단 포낙의 경우에는 어, 저희가 에스엔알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다음 네 가지의 조건을 갖춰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저희가 소음 감소라든지 방향성 마이크로폰과 같은 기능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테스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인 상황이어야 하고, 두 번째로는 스피커가 어떻게 배치되는지, 세 번째로, 세 번째로는 이 소음원이 다양하고 자연스러운지, 그리고 동적이지 않고 stationary 하지 않고 역동적인지, 이 네 가지 조건을 이제 반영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Spheric Speech Clarity라는 기능을 자사의 omni 마이크로폰 모드랑 비교했을 때 연구 결과고요. 이미 아시는 것처럼 십 점 이 디비 에스엔알, 이미 십일월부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저희 회사의 omni 마이크로폰 기술과 비교했을 때 십 점 이 디비 에스엔알을 개선을 시키고요. 반면에 경쟁사와 비교했을 때는 omni가 아니라 보청기 착용하지 않았을 때, 즉 unaid랑 비교를 했습니다.
시그니아가 십이였나요? 에스엔알. 네. 십이죠.
어떤 식으로 비교했는지, 어, 연구했는지, 또 연구 자료를 보시면 어떤 소음을 사용했고 스피커는 몇 개고 소음은 어느 방향에서 제시가 됐는지를 확인하시면 조금 더 객관적으로 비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하에서 누가 그릴까요?
근데 이게 좀 복잡해서 영상을 트시고,
아, 그냥 제가 불러야 되겠다.
아, 아니면 영상? 네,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히어링허브 서서 본점 김효선 원장입니다. 오늘은 인피니오 스피어에 대한 케이스 발표를 제가 준비했고요. 또 세 가지 정도 분의 고객분의 데이터를 가지고 케이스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이게 인피니오 스피어 제품을 이제 피팅해드리면은 스피릿 기능 자체를 어플에서 수동으로 활성화할 수 있게끔 옵션을 제작해드리는데요. 보청기 오토센스 오에스 자체에서 스피릿 기능이 활성화되기도 하지만 본인 스스로가 집중적으로 대화를 원하실 때는 이 스피릿 기능 자체를 본인이 수동적으로 활성화했을 때 대화 만족도가 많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에서 서-, 어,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 프로그램 자체에서 어, 추가를 하셔서 이게 제품에 대한 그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게끔 안내를 드리면은 웬만해서는 이제 어플을 사용하셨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다 사용을 잘 하시고, 그리고 실제 사용하셨을 때 소음 환경에서 대화에 대한 만족도가 있, 있기 때문에 좀 뭐 스피릭을 구매하실 때 오히려 좀 잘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It's a big yard. We're going to plant some apple trees.
브이에스 환경 시스템 자체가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스피어 제품을 처음 테스트를 할 때는 꼭 이 에스에스씨 기능 자체를 활성화하고 소음 상황에서 좀 대화를 좀 해보신다면은 체감에 대한 게 확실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왼쪽에 삼출성 중이염 때문에 튜브 시술을 받으셨고, 그냥 부정적인 시선 때문에 그동안 사용하지 않으셨다가 보청기에 대한 청음 테스트를 진행하고 보청기 사용을 시작하셨는데요. 좌측은 중고도 난청 수준이기 때문에 대화를 하실 때는 좀 불편함을 느끼신 상태였는데요. 본인이 어느 정도로 내가 못 듣는지 자체조차를 모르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드렸을 때 어? 너무 잘 들려. 오 분 이상 십 분 정도 대화를 하시다가 보청기를 뺐을 때 본인이 역체감을 보통 느끼시거든요. 그러면 내가 어, 이렇게 못, 못 들었구나 라고 역체감을 어, 느끼시고 보청기에 대한 착용은 그때부터 생각을 하시기도 하세요. 마지막 케이스 발표를 드리자면은 어, 중도로 내려가는 정도의 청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어, 더블유알에스 검사를 시행했을 때는 백 퍼센트에서 구십사 퍼센트에 대한 말소리에 대한 변별력을 이렇게 십오 년 전에 이석증으로 인해서 치료를 받으셨던 기록이 있으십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사실 대화를 할 때는 큰 불편함은 없지만 가끔씩 대화를 못 듣는 상황이 지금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그 언니분께서 적극적으로 추천하셔서 보청기를 이제 구매하셨던 케이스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안경이 지금 뿔테를 이제 쓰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인피니오 스피어 제품과에 대한 간섭이 좀 있으신 상태예요. 외이도 크기가 육 밀리미터 ear dome을 쓰시고 계시는데 일자에 대한 외이도 형태를 보이고 계셔서 그 리시버 밀림 현상이 나타나는 상태였습니다. 가이드락을 통해서 해결해 드렸고, 안경테 간섭 자체는 이 보청기 크기가 좀 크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뿔테가 되게 크시거든요. 그래서 이 본체 사이즈와 이슈가 좀 있으셔서 어, 포낙에 대한 상담, 제품 판매를 하셨, 할 때는 항상 이 블루투스 기능 자체를 언급을 좀 제가 했던 것 같아요. 뭐 다른 제조사도 뭐 아이폰 연결을 가능 지원하시고 하지만 안드로이드 사용자가 많은 우리나라 국내 실제, 실제 상태에서는 포낙이 가장 강점을 보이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오늘 소노바에서 준비해 주신 투어는 이렇게 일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생각보다 많은 걸 좀 배웠던 것 같아요. 물론 영상 속에 뭐 제조실이라든지 보청기가 제작되는 과정, 뭐 포낙에서 자랑하는 그런 효율적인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그런 것들을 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지 못한 거는 좀 아쉽긴 한데요. 근데 오늘 교육을 받으면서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SNR, 즉 신호 대 잡음비라고 하는 그 기준에 대한 거를 좀 다시 한번 배우게 됐습니다. 각 제조사별로 다양한 조건, 환경을 통해서 음, 검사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정확한 표준값은 아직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대신 다른 제조사랑 비교를 했을 때도 포낙이 자랑하는 그 큰 소음 속에서 말소리에 대한 분별력이 올라가는 기능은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걸 다시 한번 배우게 됐고, 상담할 때 조금 더 그런 부분들을 살려서 여러 고객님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히어링허브 유일한 어, 전국 최초 어, phonak 전문 센터이기 때문에 방문해 주시면 이런 인피니오 제품에 대한 상세한 설명 그리고 효과 부분까지 같이 시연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